코로나19 방역에 공무원들이 비지땀을 쏟던 지난 4월 경남 통영시 간부 공무원이 대낮에 모텔을 드나들었다는 제보가 접수됐습니다. 조사를 벌인 통영시는 5급 사무관 A씨가 4월 말 근무 시간에 관내 모텔을 수차례 출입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코로나19 방역을 한다는 출장계까지 내고는 모텔을 드나든 것입니다. 통영시는 A씨를 직무유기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저희들 제보를 받고 조사를 하였으나 행정의 조사권에 한계가 있어 저희들 근무지 이탈로 경찰에 고발하는 상태입니다.
모텔 CCTV를 확보한 경찰은 조만간 A씨를 불러 근무지를 이탈한 사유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통영시는 경찰 조사 결과에 따라 징계위원회를 거쳐 징계 수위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최근 보건소장 갑질 논란에 여직원 성폭행 시도 의혹 등 잇따른 일부 공무원의 행태가 코로나19 방역에 헌신한 전체 공무원들의 노력에 먹칠을 하는 형국입니다. KNN 김동환입니다.